현재 저는 부동산 세 채에서 월세 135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3개월이 조금 더 지났고 구독자분들의 질문이 하나둘씩 들어오는데요. 그중 월세 주고 있는 집에 대해 궁금하신 부분을 질문해 주셔서 오늘 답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집수리는 누가 해야하나요? 보통 집에서의 큰 부분, 누수, 보일러 고장, 태풍으로 인한 창문 깨짐 등의 문제는 임대인이 수리해줘야 합니다. 반면에 집에서의 작은 부분, 예를 들어 수도꼭지 파손, 형광등 고장, 출입문 도어록 건전지 등의 소모품 같은 부분들은 임차인이 직접 수리해야 해요. 민법 623조에는 이렇게 쓰여 있어요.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에게 인도하고 계약 존속 중 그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할 의무를 부담한다. 집주인은 임차인이 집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갖춰둬야 한다는 것이죠. 세입자의 의무도 있는데요. 374조에서는 임차인은 그 물건을 인도하기까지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보존해야 한다 라고 쓰여 있어요. 세입자도 계약 기간이 끝날 때까지 스스로 고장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제 경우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현재 저는 집을 세 채 관리하면서 임차인에게 연락이 딱 두 번 왔었습니다. 첫 번째는 2호점 세입자의 화장실 변기 막힌 문제였어요. 낙찰 후 세입자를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변기가 막혔다는 연락을 받았는데요. 변기 막힌 문제의 경우 보통 세입자의 부주의로 생긴 경우가 대다수이기에 세입자가 스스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세입자가 이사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문제였기에 제가 비용 부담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입자는 스스로 수리업체를 불러 수리하였고 사진과 비용을 보내왔는데요. 변기 연결된 하수구 배관에 수건이 걸려 있었습니다. 예전 살던 사람이 실수로 빠뜨린 게 아닌가 싶네요. 수리는 간단하게 잘 마무리되었고 세입자분은 선뜻 수리해줘서 감사하다며 비용의 3분의 1을 직접 부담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누수로 인한 문제였습니다. 심한 상태는 아니었지만 세입자가 갑자기 벽이 조금 젖었다는 문자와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제가 아는 누수 업체 사장님께 연락을 드려 상태와 견적을 낸 뒤 수리를 진행했습니다. 확인 결과 윗집 문제도 아니고 배관 문제도 아니었어요. 외벽을 타고 오는 빗물 누수였습니다. 수리를 끝마친 사장님이 수리가 완료되었다는 문자와 사진을 보내왔고 저는 비용만 지불하여 수리를 마무리 지었어요. 지금과 같은 누수 문제도 세입자 부주의로 인해 발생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집주인인 제가 수리를 해주었습니다. 만약 세입자의 문제로 누수가 발생했거나 세입자의 부주의로 보일러 고장이 생겼거나 세입자의 소홀로 창문이 깨졌다면 수리는 임차인의 몫입니다. 그럼 사람들은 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세입자가 자주 연락 오면 스트레스 받지 않나요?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서 수익이 별로 안 생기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이죠. 저 같은 경우 지금껏 세 채를 관리하며 들어간 수리 비용은 총 40만원이에요. 세입자와 연락할 일도 크게 없을 뿐더러 수리할 상황이 생겼을 때 제가 특별히 머리를 싸매고 신경 쓰거나 제가 직접 집을 보고 수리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 투자하기 전 현장 조사를 통해 외부 건물 상태, 옥상 바닥 상태, 건물 내부 바닥 상태 등을 잘 확인하면 됩니다.
또한 양해를 구해 집안 상태를 체크하거나 윗집, 아랫집, 옆집에 방문하여 집 구조를 간접적으로 확인해보는 것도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요. 임대인의 경우 세입자가 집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갖춰둬야 하고, 세입자의 경우 집을 고장나지 않도록 유의해서 잘 쓰도록 해야 합니다. 집안에서 세입자 부주의가 아닌 누수, 보일러, 동파 등의 문제는 집주인이 해결해주고, 수도꼭지 파손, 형광등 고장, 출입문 도어록 건전지 등의 소모품 같은 부분들은 임차인이 직접 수리하면 됩니다. 오늘은 집수리 누가 해야 하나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서로 책임의식을 가지고 원만하게 잘 해결하는 것이 최고겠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